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 복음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32절에서 34절 말씀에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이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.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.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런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, 자기를 가리킴이냐, 타인을 가리킴이냐 라는 구절을 통해 이사야의 글에 대해 질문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에디오피아 관리는 성경을 열심히 읽었음에도 그 말씀이 가리키는 궁극적인 실체에 대해서는 여전히 알지 못하는 무지의 안개 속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, 이러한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예수의 터 위에 헌신의 집을 세울 때 어떠한 풍파에도 무너지지 않는 아름다운 집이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더해지자 깨달음의 빛을 얻게 되었고 예수가 빠진 종교적 열심에는 생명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. 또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생각을 가지기 위해서 처음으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다면 우리가 과연 어떠한 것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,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묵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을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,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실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고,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자신과 잘 맞지 않는다고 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더 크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는 생각을 마음속 깊이 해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어떠한 삶의 방식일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.